하나, 둘, 셋.
개테레비.
안녕하세요. 개테레비 사과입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4월 첫 주 일요일, 저희 집 앞마당입니다. 전국적으로 벚꽃이 활짝 폈는데 저희 집에도 이렇게 벚꽃이 활짝 폈어요. 오늘 날씨도 참 맑고 공기도 선선하고 맑고 그런 날씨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전국이 몸살 중인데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이야기는 지난번 제가 올렸던 영상 강아지들 봄철에 예방접종해야 되는 이유, 그 영상 중에 삽입된 음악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음악 제목은 Pinkaid님의 이별이 슬픈 이야기였는데 그 영상을 업로드하고 딱 2시간 만에 저작권 클레임이 걸렸어요. 물론 제가 구독자 수도 또는 시청 시간도 아주 민망하리만큼 적기 때문에 제가 수익 창출에 제한이 있지는 않으나 원래 없어요, 수익이. 하지만 창작자라면 누구나 그런 저작권 문제가 걸렸을 때 민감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 클레임을 해결하는 과정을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영상의 주인공이 바로 이 금이었기 때문에 금이와 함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금이 출연료 얼마야? 출연료는 간식 한 개. 자, 간식 먹자. 천동, 너도 간식 줄까? 일로와. 천동. <laughs> 그 짜작하면서 씹으면서 그거 놓쳐가지고. 천동이도 여기서 먹어. 아, 그치. 아야. 벌써 다 먹었냐? 또 줄게. 자, 하나씩 더 먹어. 자, 아이들 간식 타임은 이렇게 마치고요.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저작권 클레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얘들아, 들어가자! 천동! 너 빨리 와! 지난 3월 23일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몇 시간 안 됐을 때 유튜브에서 메일을 한 통 받았습니다. 강아지 예방접종, 봄가을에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그 영상에 쓰인 이별이 아픈 이야기라는 곡에 대해서 저작권자인 Pinkaide 릴렉싱 뮤직에서 클레임을 걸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어떤 내용인지 확인을 해봤죠.
자, 이렇게 저작권 침해 신고가 돼 있었고요. 저작권 요약 및 상태에 들어가 보면 동영상에 대한 컨텐츠 아이디 소유권 주장이 채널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이게 바로 무슨 얘기냐면 이 저작권 침해에 대한 클레임 때문에 채널이 뭐 어떻게 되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수익 창출 면에서는 어차피 저는 <laughs> 사용 불가. 현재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하지 않았고, 그랬기 때문에 수익 창출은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딨냐? 그 아래 보면은 이별이 아픈 이야기라는 노래 제목, 사용된 콘텐츠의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유권 주장 유형은 저작권 소유자에게 광고 수익이 지급된다. 즉, 이 동영상으로는 수익을 창출할 수 없다라는 노란 딱지가 붙었네요. 지난 영상에서 이별이 아픈 이야기라는 음악이 쓰인 부분은 바로 지금 상단에 조그맣게 나오죠.
너무 가슴이 아프고 다시는 갖고 싶지 않은 그런 사연이. 오빠를 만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다.
지난 영상의 1분 55초부터 3분 46초에 해당하는 그 부분이에요.
미혼을 보낸 아이들이 파부장염에 감염이 되어 왔다. 3차까지 접종된 큰 아이들은 괜찮았는데 작은 아이들인 금, 은, 동, 강이가 아팠다.
음악이 참 마음 아프면서도
아주 갑자기 아이들이 피똥을 싸고.
좋은 음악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제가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느냐? 이 소유권이 주장된 컨텐츠를 삭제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그 구간을 통째로 잘라내거나 아니면 그 구간에 해당하는 음악을 바꾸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 음악을 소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음소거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한테는 이별이 아픈 이야기에 대한 이 음악에 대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의 제기를 신청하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쓸 수 있는 프리 라이센스 컨텐츠들은 인터넷에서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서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무료 콘텐츠도 많지만 저는 모션 엘리먼츠를 연간 구독하고 있습니다. 지금 Pinkaid의 이별이 아픈 이야기도 모션 엘리먼츠에서 다운받았는데 그 사용에 대한 라이센스 인증서를 갖고 있죠. 자, 라이센스 인증서를 하드드라이브에서 찾았으니까 이제 소유권 주장에 대한 이의 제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의 제기를 할 때는 다음 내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라이센스는 어떤 권한이 있는지, 그리고 라이센스 사본이 있는지, 라이센스가 적용되는 국가는 어디인지 꼼꼼하게 라이센스 정보 입력칸에 써줘야죠. 이것들은 필수 항목입니다. 그럼 모션 엘리먼츠에서 제공하는 라이센스는 어떤 권한이 있는가? 무제한적인 상업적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인증서 사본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적용되는 국가는 전 세계입니다. 자, 제출 닫기. 자, 이제 결과를 기다려야겠죠? 그런데 제가 저작권 클레임을 겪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무려 첫 영상부터 걸렸었는데요. 그때도 Pinkaid님이었군요. 이메일이 무슨 러시아어 같은 문자로 왔길래 영어로 정성스레 써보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곡 제목이 한글로 된 것을 보니까 우리나라 분 같습니다. 그래서 대충 <laughs> 죄송합니다. 한글로 적어보냅니다. 자, 유튜브에서 새 메일이 왔군요. Pinkaid가 저작권 문제 제기를 철회했답니다. 딱 30분 만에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정리하자면 내가 어떤 컨텐츠를 사용해서 영상을 제작하던지 간에 저작권에 대한 라이센스만 있다면 저작권 클레임에 대한 이의 제기를 해서 그것을 해결하는 데까지 불과 몇 시간 걸리지 않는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개테레비 사과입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날씨 좋은 봄날에 이렇게 집에 마당에 나와서
물론 어떤 공정 사용이라든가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는 있겠죠.
개인적으로 벚꽃이 보셨죠? 저희 집 마당에도
이렇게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2주 만에 영상을 올리게 된 데는 이제 그전에는 약간 프리랜서 같이 일을 했다면은 이젠
아유, 벚꽃이 나오나 봐. 초도! 너 어디서 그렇게 돌아다녀? 초도 이리 와. 안녕하세요. 개테레비 사과입니다.
정규직에 가까운 일을 하게 돼서 시간이 아주 많이 부족해졌습니다.
그리고 금이에요. 인사드려. 아, 너 왜 인사 소리가 없니?
되도록이면은 영상을 자주 많이 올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새 직장에 적응하느라고 그런 시간을 잘 내질 못했습니다.
인사 좀 하란 말이야. 자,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봄날에 안녕하세요. 개테레비 사과입니다.
빨리 새 직장에 적응하고 더 많은 영상, 더 재밌는 영상, 더 유익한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개테레비 사과였습니다.
개테레비 사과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오늘 이렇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보, 좀 전에 여기서 나 저거 할 때 얼굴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었어? 자, 그만. 이제 들어가서 얘기하자. 들어가자.